모든 협상 정복하기, 전략적 사고로 설득력 있는 기술 마스터하기. 우리는 모두 설득력이 중요한 요소임을 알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에서든 개인적인 관계에서든 유리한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설득은 핵심입니다. 하지만 설득은 단지 말의 예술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에 기반한 전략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략적 설득 사고를 통해 협상을 마스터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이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설득은 기술이다. 마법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은 설득이 타고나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배워서 개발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성공적인 설득은 말하는 내용만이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는 능력, 신뢰를 쌓는 능력, 그리고 상대방이 느낄 수 있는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준비와 전략이 필요하며 말의 선택부터 어떻게 듣고 반응할 것인지까지 모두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 전략적 사고, 협상 마스터의 비결. 탁월한 설득자가 되려면 각 협상에서 전략적 사고를 발전시켜야 합니다. 이는 문제를 좁은 관점에서만 보지 않고 전체적인 시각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 상대방의 동기 파악, 그리고 합리적인 해결책 준비가 협상 과정을 능숙하고 효과적으로 이끌어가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 경청, 강력한 설득 도구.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는 바로 경청입니다. 설득은 당신이 무엇을 말하는지가 아니라 상대방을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적극적으로 경청하면 상대방의 필요와 원하는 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관심사와 맞는 제안을 하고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협상에서 신뢰와 존경을 쌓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네, 윈윈 전략, 상호 이익을 보장하기. 모든 협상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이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이익도 고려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설득 전략은 윈윈 전략입니다. 양측 모두가 만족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히 설득에 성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반대 의견 처리 및 신뢰 구축. 모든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반대나 동의하지 않는 의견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인내와 교묘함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화를 내지 마세요. 대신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상황을 분석한 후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하세요. 어려운 순간에 신뢰를 구축하면 상대방은 당신을 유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결론. 설득력 있는 기술은 하루아침에 마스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올바른 준비, 전략, 그리고 전략적 사고를 바탕으로 탁월한 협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설득은 지속적인 과정으로 유연함과 인내, 그리고 과거의 경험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이 기술들을 적용해 보세요. 그러면 매 협상에서 더 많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행동 촉구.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기술이 도움이 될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설득력 있는 기술과 협상에 관한 더 많은 유익한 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